네, 한마디로 퍼펙트입니다. 사실 BTE가 첫 회사 생활은 아니었고 과제도 아니었지만 경험했던 그 어떤 정부 지원 사업보다도 초기 기업에 큰 도움이 되는 사업이었습니다. 특히 이 초기 창업 패키지는 사업을 운영하는 다양한 주관 기업들이 있지만 수자원공사는 초기 창업 패키지에 지원하는 사업과 프로그램 외에도 다양한 방법과 프로그램을 지원해주고 운영하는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웠고 단연 최고의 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첫 번째로 제품의 초기 개발 비용 지원을 통한 초기 벤처기업 개발 비용 절감을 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수자원공사와의 적극적인 사업화 지원과 협업을 CES 2020 제품 출시하여 미국 현지 2개 업체와 MOU 및 계약을 진행 중으로 미국 시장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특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수자원공사의 초창패 지원 프로그램 일환으로 실시된 투자유치 역량 강화 프로그램과 IR데이에서의 발표가 기회가 돼서 자사가 외부 VC로부터 25억 규모의 투자 유치가 거의 확실시되어 최종 사인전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과 개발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수자원공사가 운영하는 모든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어 다양한 경험과 기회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느 다른 초창패 운영기관보다 기업을 진정으로 생각하고 지원하는 기관임에 틀림없으며 열정 가득한 수자원공사 직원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것이니까요. 수자원공사와 같은 훌륭한 주관기관에서 초기 창업 패키지와 같은 신생기업의 성장을 도울 수 있는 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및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지속적으로 좋은 기업들을 육성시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